몸을 뉘는 데서 나아가 생각하고 관계를 맺는 공간을 만드는 건축. 때문에 건축하는 행위와 결과물은 그 자체로 예술 작품이 되기도 하죠. 건축에 담긴 의미를 찾는 전시가 청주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문화잇다 이지현 기자입니다.
벽과 계단, 창으로 이뤄진 단순한 구조물. 일상에서 흔히 마주치는 익숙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다른 색감과 빛이 구조물을 비추니 의미가 더해집니다. 푸른빛은 어느 휴양지를, 붉은빛은 지하 감옥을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단지 외부 환경에서 보호해주고 살기 위해 필요한 실용적인 장소를 넘어 공간이 주는 의미를 되새기는 작품입니다.
우리가 어떤 공간을 이해하고 기억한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그 공간이 계속적으로 변해 보이는 이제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싶었고.
때로는 욕망의 상징이 되기도 하는 건축. 성서에만 나오는 바벨탑 위 자리 잡은 오늘날의 야생화는 더 높은 곳을 향한 욕구가 지금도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종이로 만든 건물 3,000개는 생존을 위해 무분별하게 쌓아 올린 우리 시대의 모습을 빗대는데 4개월 동안 애써 만든 종이 건물을 무용수가 가차없이 짓밟아버리며 경제 성장의 이면을 꼬집습니다. 하지만 희망도 있습니다. 그림자까지 어우러지면 마치 한 채의 집처럼 보이는 설치미술은 버려지고 쓸모없어진 문틀이며 창문을 모아 만들어 얼마든지 다시 살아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 목재들도 다시 가다듬고 하면은 새로운 생명이 만들 수 있다. 다시 고치고 순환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런 건축물도 건축물로 태어날 수 있다. 이런 의미.
청주시립미술관이 준비한 이번 전시는 건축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와 그 속에 담긴 역사와 감정을 미디어 아트와 설치미술, 조형물과 체험 등 다양한 형식으로 느낄 수 있게 마련했습니다.
건축 공간을 내가 거니면서 또 미디어 작품도 만들고 만나고 우리가 좀 명상하듯 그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대미술전 건축 미술이 되다는 오는 11월 19일까지 이어집니다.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